자, 사역동사 쪽 한번 읽어볼게요. 사역동사에는 뭐가 있어? 자, 사역동사의 종류에는 가장 기본적으로 사역동사의 종류에는 가장 기본적으로 have가 있고 let이 있고 그 다음에 make가 있더라 이 말이야. 자, 가장 기본적인 사역동사. 자, have가 있고 let이 있고 make가 있더라. 자, 이것은 자, 누가 뭐 하도록, 누가 이거 이거 하도록 시키다라는 의미인데 이때는 대부분 목적어가 어떤 동작을 하도록 시킨다라는 뜻이야. 어떤 동작을 하도록 시킨다. 자, 이 사자가 시킬 사자고 역자가 부릴 역자, 일을 시킨다는 뜻인데 그 밑에 읽어볼게. 사역동사는 목적격 보어로 밑줄 동사 원형이 와. 동사 원형이 온다는 것은 뭘 빼라는 얘기야? to를 쓰지 말라는 얘기지. To를 쓰지 않는 동사 원형이 오며 목적어에게 뭐 하도록 시키다로 해석을 한다 이 말이야. <clears throat> 자, 그런데 그 밑에 있는 거 help나 get, have 여기 있는데 그 중에서 두 가지만 한번 확인해 볼게. 여기 한번 볼게요. 자, 첫 번째, 여기 사역동사라고 나와 있기는 하지만 여기 help를 볼게. 자, help도 돕다라는 건데 목적어가 목적 보어로 이쪽에는 뭐가 온다? 동사 원형이 온다 이 말이야. 즉 돕다 이 말이야. 목적어가 요 행위를 하는 것을 돕다인데 이 help하고 <coughs> 이 help는 사역동사로 취급을 하긴 하는데 완전한 사역동사가 아니라 준사역동사로 취급한다. 이때 준자는 실제로는 그렇지 않은데 그렇다라고 여긴다라는 뜻이야. 사역동사는 아니지만 사역동사처럼 쓰겠다. 그런데 이 help라고 하는 놈은 이 뒤 목적보어로 동사 원형을 써도 되지만 to부정사를 써도 상관없어. 즉 접속사 달아줘도 상관없다 이 말이에요. 자, 두 번째 <coughs> get이라고 하는 요놈은 여기 준사역동사로 표시를 하는데 이쪽에는 목적 보어로 반드시 to부정사 써서 이 to 반드시 쓰게끔 해놨어. 그러면은 이 get은 원래는 그렇다면 사역동사는 아니라는 얘기겠지, 그치? 그냥 해석만 시키다 이뿐이야. 그래서 요 두 개를 뭐라 그런다? 준사역동사라고 얘기를 한다 이 말이야. 요 두 개만 조심하면 될 거야. 요 두 개. 그래서 동사 원형을 써도 되고 to를 써도 되는 것은 help. Get은 무조건 to 써야 돼. 접속사 역할하는. 자, 그 다음에 밑에 지각동사인데 이 지각동사가 뭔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요? 그치?
<coughs> 자, 우리가 2형식 때 감각동사를 배웠고 또 5형식에서 지각동사를 배웠는데 감각동사는 지각동사 안에 포함된다라는 말이야. 이때 지자는 알지자, 이 각자는 느낄 각자야. 그래서 우리 오감을 나타내는 감각동사가 여기에 해당되는 거고 이 지자는 우리가 보고서 알고 있는 거, 알게 되는 것을 전부 지각동사로 취급한다 이 말이야. 지각동사로. 자, 그래서 거기 한번 지각동사 한번 읽어볼게. See, 보다니까 우리 감각이지, 시각. Look at, 보다 역시 마찬가지고 hear도 있고 feel도 있고 거기에 또 뭐도 있어? listen to도 있고 그러죠. 자, 그 다음에 notice도 지각동사입니다. 자, watch도 지각동사고 이러한 것들이 있다 이 말이야. 이때 지자는 알지자고 각자는 깨달을 각자, 알고 깨닫는다라는 뜻을 가진 동사를 얘기하는데, 자, 거기에 한번 밑줄 볼게. 지각동사는 목적격 보어로 뭐가 온다? 동사 원형이 온다. 즉 지각동사 이쪽도, 자, 여기 한번 1 보고 여기, 자, 지각동사, <clears throat> 사역동사도 전부 뭐다? 목적격 보어. 얘네의 공통점은 전부 목적격 보어야. 목적격 보어로 전부 뭘 원하고 있어? 동사 원형을 요하고 있다 이 말이야. 동사 원형이 오도록 해놨어. 그런데 여기에는 동사 원형만 오느냐? 그건 아닙니다. 여기에는 분사도 올 수 있어. 분사가 올 수 있는데 하나는 현재 분사, 하나는 과거 분사, 이렇게 세 가지 형태에 올 수 있어. 이렇게 세 가지 형태로 무조건 사역동사와 지각동사다. 무조건 목적격보로 동사 원형이다. 그건 아니야. 동사 원형이 와도 되고 분사인 ing, ed가 와도 된다라는 뜻이야. 자, ed가 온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그 밑에 한번 또 읽어볼게요. 분사 형태의 목적격보. 여기 그래서 여기 지금 분사 나온 거야. 분사도 쓸 수 있기 때문에. 자, 능동적 진행의 의미일 때는 현재 분사, 그 다음에 수동적 의미일 때는 과거 분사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그 말이 무엇인지는 Core Grammar B본으로 가서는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일단 1번, A번. My friend call me Nick 했어. 자, my friend call. 내 친구들은 부릅니다. Me, 나를. 닉을 썼다는 얘기는 닉 대문자로 썼죠? 고유명사라는 얘기야. 나를 닉으로 부른대. 그럼 잘 봐. 자, my friend. 자, 자, my friends, 자, call me. 자, Nick이야. <clears throat> 그러면 동사고 주어, 목적어인데 Nick 명사죠. 그러면 목적어 뒤쪽에 단어가 있을 때 주어랑 관련이 있으면 목적 보어가 되는 거고 관련 없으면 그냥 목적어라고 그랬지? 그러면 Nick은 나의 이름이니까 목적 보어야. <clears throat> 그러면 좀 아까 얘기했죠. 잘 봐. 목적어와 목적 보어를 따로 떼면 하나의 문장이라며. 그러면 I 현재형이니까 I am Nick 따로 떼면 몇 형식 문형을 이루게 돼? 이 형식 문형이지. 그치? 그러면 얘는 주어, 동사, 주격 보어니까 얘가 목적어로 갔어. 그러면 얘도 당연히 목적 보어로 들어가겠지. 맞아, 안 맞아? 그래서 비동사만 뺀 거야, 여기는 실제로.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The long walk made us hungry 했어. 자, 오래 걸은 걸음이 made, 만들었어. us happy, hungry, 아니, hungry 했어. 우리를 배고프게 만들었어 라고 얘기를 하는데 한 가지 거긴 조심해야 될 게 <clears throat> 여기 made를 썼죠. 자, made를 썼고 us를 썼고 그 다음에 hungry를 썼는데 한 가지 조심해야 될 게 여기서는 지금 made 동사고 목적어고 여기는 목적 보어인데 hungry는 배고픈 형용사야. 그래서 얘는 일반적인 오형식인데 조심해야 될 게 여기 봐봐. <clears throat> made는 무슨 동사이기도 하기 때문에 사역동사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 뒤에 동사 원형이 오면 사역동사, 동사 원형이 안 오고 이처럼 형용사 또는 명사가 오게 되면 일반적 오형식이 된다 이 말이에요. 자, <coughs> <coughs> 그러면 여기 볼게. 여기 봐봐. us하고 목적어와 목적보어를 따로 떼면 얘도 하나의 문장이겠지. 그럼 얘는 we, 과거니까 were hungry. 주어, 동사, 주격보어. 목적어로 갖고 목적보어로 가죠. 그러니까 비동사 뺀다 이 말이야. 빼고 들어갔다 이 말이야. 자, 그 다음에 <coughs> I told him. 자, 여기 볼게요. I told him to take a rest. 여기 한번 볼게. 자, told는 기본적으로 몇 형식이었어? 기본적으로 tell은 사형식 동사였는데 누구에게 뭘 말하다 사형식 동사인데 여기 지금 오형식으로 쓰고 있는 거야. 여기 봐봐. 주어 동사 목적어, 여기가 목적 보어인데 여기는 비동사가 아니라 바로 일반 동사 들어왔죠. 일반 동사. 여기는 왜 to 썼어? told. 얘가 사역 동사나 지각 동사에 해당이 안 돼. 해당이 안 되기 때문에 원칙대로 가는 거야. 원칙대로. 그러면 여기 볼게요. 자, 여기하고 여기 따로 떼면은 여기하고 여기 따로 떼면은 얘도 하나의 문장이라며. 그럼 따로 떼면 he take니까는 take의 과거형이니까 뭐야? took이잖아, took.
그치? To. 그 다음에 여기는 a rest. <clears throat> 나는 말했어. 그에게 쉬라고. 그거 쉬는 거다 이 말이야. 쉬라고. 아니면 여기는 하게 되면은 여기 조금 미래형으로 얘기한다면 이렇게 갈 수도 있죠. He would take a rest 해서 그가 쉴 수 있도록, 그가 쉴 수 있도록 하겠다라는 얘기야. 말했다. 자, 밑에 이제 지각동사와 사역동사인데 거기는 한번 좀 자세히 한번 좀 들여다봐야 될 필요가 있어. <clears throat> 자, I had him build인데, 자, 여기 볼게요. 자, I had him <clears throat> build, build, 그 다음에 my house. <clears throat> 자, 여기 한번 볼게. 여기 동사고 여기 주어인데 목적어야. 근데 build 동사가 또 나와버렸지. To, 근데 동사가 있는데 동사 두 개 왔다는 얘기는 접속사도 안 달고 있어. 그러면 얘가 무슨 동사라는 얘기야? 얘가 사역동사라는 얘기야. 사역동사. 그러면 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목적 보어죠. 목적 보어 맞아, 안 맞아? 맞아? 그러면 여기 동사 원형을 썼다는 얘기는 목적어가 이 행위를 실제 한다는 얘기야. 동사 원형을 쓴다는 얘기는 목적어와 목적 보어 사이가 능동적이라는 얘기야. 즉 목적어가 이 행위를 한다는 얘기야. 그럼 끊어봐. 끊어보면 여기 어떻게 됐어? 시켰다라는 말이잖아. 그럼 여기 어떻게 돼? 예, he. 그 다음 build의 과거형이 뭐가 되겠어? 그럼 built가 되겠죠. built my house 이렇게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주어 부분하고 동사 부분을 끊어서 목적어, 그 다음에 나머지를 목적 보어 자리로 나눠서 집어넣은 거다 이 말이야. 5형식을 만들려고 하니까. 자, 두 번째입니다. <clears throat> 이제는 이 문장과 뭐가 달라? 이 문장과 I had my house 그 다음에 built <clears throat> by him 했어. 자, 이건 어떻게 다른가 봐봐. 주어, 동사, my house야. 그럼 여기 동사가 있죠, 지금. 동사가 보이지? <clears throat> 동사가 보여. 그런데 내가 시켰는데 내 집이 built. 집이 집을 지을 수 있겠어, 없겠어? 이 행위를 할 수 없죠. 행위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여기에는 뭐가 생략되어 있는 거야? 주격관계대명사 which하고, 주격관계대명사 which하고 여기는 was가 생략되어 있는 거야. 그럼 얘를 자세히 풀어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하게 되면 뭐가 되느냐? <clears throat> 자, my house, my house was built built, 그다음 by him 이렇게 한다 이 말이야. 그러면 was built니까 이거 수동태겠지, 수동태. 왜? 내 집은 build 이 행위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수동태로 쓴 거다 이 말이야. 그래서 <clears throat> 5형식에서는 목적어가 주어고 목적 보어가 동사 쪽이란 말이야. 동사 쪽. 따라서 얘가 이 행위를 할 수 있다면 동사 원형, 능동이라면 동사 원형을 쓰든지 아니면 동사의 ing를 쓰면 목적어가 목적 보어의 행위를 하는 능동이다 이 말이야. 무슨 말인지 이해돼? 그러나 여기가 수동이라면 이거는 뭘 써야 돼? 즉 PP, 과거 분사를 써야 돼. 과거 분사. 과거 분사라고 하는 얘기는 목적어하고 목적 보어 사이에 얘가 이 행위를 할 수 없다라는 얘기야. 없다. 무슨 말인지 이해돼? 무슨 말인지 이해되냐고. 즉 얘하고 얘 사이에는 주어와 동사 관계가 형성이 돼. 이렇게 따로 떼면 주어와 동사 관계가 형성이 되기 때문에 이 뒤에 목적어 뒤쪽에 동사가 나왔을 때는 얘가 이 행위를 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따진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목적어가 이 행위를 할 수 있다면 능동이니까 동사 원형이나 ing 쓰면 맞아. 그런데 지금 my house는 build라는 동사의 행위자가 될 수 없죠. 지을 수가 없잖아. 그렇기 때문에 얘는 뭘로 간다? 과거 분사로 가야 돼. 수동태. 얘는 따로 목적어와 목적보를 따로 떼면 종속절 수동태로 만들어주고 있다 이 말이야. 수동태. 수동태. 이 위치는 왜 얘기했냐? 이거는 나중에 관계대명사 들어가면 왜 이렇게 되는지 설명할 수 있습니다. 왜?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는 생략할 수가 있어요. 이건 관계대명사에서 얘기 나오는 거니까 이건 그때 가서 얘기할게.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3번 I saw the man enter entering the building 했는데, 자, saw 무슨 동사야? 지각동사잖아. 지각동사니까 목적격 보어로 뭐하고 뭘 쓸 수 있어? 능동이니까 동사 원형하고 ing를 바꿔 쓸 수 있다는 얘기 아니야? 그래서 the man, 그 남자가 빌딩에 들어가는 동작을 행할 수 있어 없어? 들어갈 수 있잖아. 있으니까 여기는 enter 또는 entering을 썼다 이 말이야. entering. 자, 됐습니까? 자, 그러면 자, exercise로 옆으로 가볼게. <clears throat> He saw her cross to cross the street 했는데, 자, saw에다가 동그라미 쳐볼게요. saw가 무슨 동사? 지각 동사잖아. 그럼 목적어가 행위를 할 수 있는지 없는지 둘 사이의 관계를 따져야 돼. Her, 그녀가 길을 건너는 거 행위자 될 수 있죠? 따라서 이거는 동사 원형 써야 돼. 절대 to가 붙으면 안 돼. 사역동사가 됐든 지각동사에는 to가 붙으면 안 되고. 2번 I heard my name call called인데 heard 동글뱅이 무슨 동사? 지각동사야. 그러면 목적어를 봐봐. 내 이름이 call 행위를 할 수 있다 없다? 행위 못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called야. called.
Our teachers made us worked very hard인데 work야 worked냐? Us가 목적어죠. 우리가 행할 수 있느냐 없느냐야. 행할 수 없어. 행할 수 있어. 그래서 여기는 work야 work. 자, my head, my watch. Steal이야 stolen이야? 여기는 stolen이야. 왜? 내 시계가 움직일 수 없잖아. 훔칠 수 없잖아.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C번만 하고 끝내겠다 이 말이야. 자, C번. 자, the committee him, its chairman elected인데 아까도 얘기했죠. 동사를 제일 먼저 놓으라고. Elected를 딱 놓고 elected는 뭐야? 선출하다죠. 그러면 the committee가 무슨 뜻이야? 위원회야, 위원회. 그럼 주어가 the committee야. The committee elected him, 그를 its chairman이니까 chairman은 의장이죠, 의장. 자, 의장으로 선출했습니다. 그러면 him하고 chairman하고는 둘 사이에 관계 있어 없어? 그 남자를 회장으로 뽑은 거잖아, 의장으로. 결국 직업을 얘기해 준 거잖아. 그러니까는 목적 보어가 된다 이 말이야. 두 번째, the police the child found alive야. 자, 그럼 동사가 found, found야. find의 과거형이죠. 그럼 누가 찾았겠어? 애들이 경찰을 찾지는 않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주어가 the police다 이 말이야. The police found the child alive. Alive는 형용사야. 그래서 형용사는 목적 보어로 가야 된다 이 말이야. 자, 세 번째, allow. Allow는 동글뱅이. Allow는 5형식 동사 써놓으세요. 얘는 5형식으로 많이 써. 5형식으로. 자, allow는 허락하다야. 그럼 누가 허락했겠냐? The boss하고 us인데 us는 목적격이니까 주어 자리에 들어갈 수는 없다는 얘기지. 그래서 the boss, 사장님이 허락하셨어요. us, 우리에게 to take a break. take a break은 휴식을 취하다니까 쉬라고 하는 얘기니까. 자, us to take a break 이렇게 됐다 이 말이에요. Allow는 지각동사, 사역동사에 해당이 안 되죠. 사역동사에 해당이 안 돼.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조금 이렇게 구분을 해줄게. Let도 실제로는 시키다라고 하지만 이거는 허락하다로 해석하면 더 좋습니다. 허락하다. 그런데 allow도 허락하다고 let도 허락하다인데 let은 사역동사에 해당되기 때문에 목적보어로는 동사 원형을 취하지만 allow는 사역동사에 해당이 안 돼. 그래서 목적어가 나오고 목적보어로 여기는 반드시 to를 써줘야 돼. 요거는. 뜻은 같은데 사역동사냐 아니냐로 구분이 돼 있다 이 말이에요. 자, 4번은 John to repair the radio me helped야. 아까 help도 여기 나왔죠.
Helped 준사역동사라고 그랬잖아. 그래서 목적 보어로 to 써도 되고 안 써도 된다 이 말이야. 그래서 여기 보면은 <clears throat> John helped me to repair the radio 하면 된다 이 말이야. 왜? repair는 수선하다, 고치다 이렇게 된다 이 말이야. 자, 여기 한번 볼게요. 오늘 5형식 여기만 조금 마무리할게. 자, 5형식은요. 주어와 동사 이쪽을 주절로 놓고요. 목적어와 목적 보어를 종속절, 즉 문장이 두 개입니다. 문장이 두 개인데 여기는 특별히 따로 종속 접사를 사용하지 않으면서도 문장 두 개를 연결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문장 두 개. 그럼 일반적으로 종속절이니까 얘도 주어, 동사, 목적어 또는 보어가 오겠지만, 자, 이러한 바깥에 있던 이러한 종속절을 목적어와 목적 보어로 집어넣게 될 때 주어와 동사 부분을 분리해서 집어넣어라. 자, 이쪽 주어를 목적어로 집어넣고 요 동사 쪽을 목적 보어로 집어넣을 때 <clears throat> 여기에 동사가 있으니까 동사가 하나 더 들어가니까 반드시 접속사 역할을 해주는 to를 반드시 집어넣어라. 이게 기본이야. 기본인데 to를 안 쓰게 하는 경우는 예외적으로 뭐일 때만, 사역동사와 지각동사일 때만 예외적으로 to를 쓰지 않아도 된다라고 허락해 준 거야. 따라서 기본은 항상 뭐다? 주어와 동사를 분리해서 집어넣은 것뿐이다. 만약에 주어 동사를 분리하지 않고 전체를 한꺼번에 집어넣는다. 그러면 그거는 <coughs> 목적어 요 3형식이 된다라는 말이에요. 즉 주어 동사를 분리해서 집어넣으면 5형식, 한데 묶어서 종속 접속사 달고 들어가면 이때는 3형식. 따라서 3형식과 5형식은 서로 같은 개념. 같은 개념. 4형식은 3형식으로 전환할 수 있고 다시 4형식으로 내려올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3형식과 4형식도 같은 개념으로 바라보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중요한 3, 4, 5형식에서 5형식 중요하고요. 4형식. 요 두 가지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는 이 3형식을 기준으로 잡아서 가라 이 말이에요. 알겠습니까? 알겠어? 그래서 5형식하고 특히 5형식을 이해할 때는 반드시 종속절의 개념을 이해하고 들어가면 따로 외우지 않아도 된다 이 말이에요. 알겠습니까? 자, <clears throat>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